영적 태양의 불의 에너지가 지구에 다다르니 지상으로부터 불의 기운이 움직이게 된다. 물이 말라가며 다른 쪽에는 물이 넘치게 될 것이다. 땅은 갈라지며 큰 바람이 일어나게 되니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게 될 것이다. 지구의 반은 지상으로부터 불의 기운이 움직일 것이다. 불과 불이 만나니 불이 솟구치게 된다. 동쪽으로 이동하며 한국으로 불의 기운이 이동하게 되면 마침내 바다로부터 갈라지는 현상을 보게 될 것이다. 그로 인하여 한국의 가장 큰 재앙을 비켜가게 될 것이다. 이때가 지나면 행성이 이탈하게 되며 그 에너지의 영향력으로 지구의 나라 중 3명의 국가의 수장이 그 자리를 유지하지 못하게 된다. 바다로부터 재앙이 시작되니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될 것이다. 식량의 대혼란을 겪게 되는 나라들이 많아지며 진실과 거짓이 드러나게 되니 어리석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게 되어 힘을 잃게 될 것이다. 두 번째 행성이 이탈하게 되면 대홍수로 인하여 지구의 지도가 바뀌게 될 것이다. 이때가 되면 많은 나라들의 사람들이 이동하게 되며 각기 다른 나라의 인종들이 섞이게 된다. 두 나라가 전쟁이 끝나게 되면 다시 두 나라에서 전쟁을 준비하게 된다. 인도는 기후변화로 인하여 매우 큰 재앙을 겪게 될 것이다. 세 번째 행성이 서로 가까이 만나게 되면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게 되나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다시 노출되게 될 것이다. 이 바이러스는 어디에서 온지 알 수 없게 되며 사람들의 피부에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이다. 인간은 재앙이라 여기며 우주는 새로움을 창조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. 인간의 가장 순수함과 바름을 가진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 자연이 원하는 것이며 자연을 아름답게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답이 될 것이다.
인간의 약함과 순수함을 잃어갈수록 더욱더 험난한 자연과 마주하게 되니 가장 순수하고 신비로운 자연에 인간은 순리에 따르고 닮아가려 깨우쳐야 할 것이다.